예, 이제 토끼바위를 지나서 의상봉 정상을 향하여 갑니다. 아, 오면서 또 보니까 북한산의 봉우리들이 또 이쪽에 장관처럼 쭉 펼쳐집니다. 산에서 느끼는 거는 한 고비다 싶을 때 고비를 넘기면 이렇게 또 안락한 편안함을 제공하곤 합니다. 이런 거를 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삶이라는 것이 늘 이렇게 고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견디고 나면 바로 이와 같은 평안이 또 주어진다는 것을, 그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을 살아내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이제 아, 원효암이 보이네요. 아, 멀리 오봉이 살짝 보이고요. 아, 염초봉에서 아, 백악, 백악이란다. 백운대가 보이고요. 아, 아, 만경대도 보이고 용암봉도 보이고 노적봉도 보입니다. 아, 아, 저 밑에 아, 아, 마에타사, 아, 저기가 노적사군요. 어, 저 대성, 아, 대서문도 보여요. 대서문, 어, 대서문도 보이고. 어.
멋집니다.